안녕하세요. 콩나물입니다. 오늘 하루도 시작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하루를 열 때마다 어, 조금 삶의 무게감은 있지만 그래도 새날을 주신 것에 감사하고 또 오늘 하루도 재미지게 한번 살아보려 애를 씁니다. 네, 아, 또 비가 오네요. 아, 요새 <laughs> 날씨 참 어, 감잡을 수가 없습니다. 예, 어떻게 그 날씨가 이렇게 그냥 어, 뭐 왔다 갔다 하는지. 어쨌든 아, 뜨거운 햇살은 받지 않아서 좋기는 한데 아, 좀 마음이 <laughs> 그죠? 어, 뭐 어쨌든 요럴 때 다육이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아, 요럴 때 조금 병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 에, 조금 약 하시는데도 신경 쓰시고 자세, 자세하게 다육이를 관찰해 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화창한 날씨는 뭐 그냥 화창하니까 아, 통풍도 잘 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좀 베란다 문도 활짝 여시고 또 예, 선풍기 어, 오늘 같은 날은 바람 많이 부니까 괜찮은데 그죠? 예, 그거 좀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아이들 들어왔습니다. 구경 갑시다. 제가 그 하루에 열 몇 개씩 계속 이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고 이름도 외우고 하니까 어떻게 그렇게 많이 아시냐고 그러는데 날마다 그렇게 하고 하루 종일 그 아이들만 집중해서 보면 다들 이름도 외우고 얼굴도 많이 익히고 그럴 수 있습니다. 환경적인 것 같아요. 자, 녹기란이 어제 새로 왔는데 이 녹기란은 뭐 여름나기나 그리고 뭐 웃자라고 이런 거에 뭐 별로 지장이 없는 아이기 때문에 어, 수영이 굉장히 멋지게 자란 아이죠. 예, 수영이 멋지게 자라는 아이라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싱그럽고요. 이렇게 불꽃 옆에 있으니까 되게 싱그럽고 좋죠. 예. <laughs> 이렇게 다양하게 있으면 다양한 멋을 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아이들, 예, 조금 자기 취향은 다들 있으시죠. 취향은 있, 있으셔도 요렇게 또, 어, 초록, 그 다음에 빨강, 또 연한, 저, 요거 불꽃 삼천 원. 예, 아이리스 민트 새로 들어왔습니다. 아이리스 민트가 이게 분은 작아도 미어 터지려고 합니다. 보이십니까? 자구들이 그냥 어마무시합니다. 예, 정리를 안 해서 그런데 이제 오늘 이제 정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들어왔는데. 해서 아이리스 민트까지 하면 요 아이도 대품으로 완전히 커집니다. 조금 넓은 화분에 어, 어, 잎, 잎이 넓은 화분에 심으면 아이가 확 이렇게 자기를, 자기 자리를 잡아서 아주 멋스럽게 될 겁니다. 아이리스 민트 육천 원입니다. 저렴하죠? 또 넘어갑시다. 불꽃이 끝내주죠? 예, 들어볼까요? 요렇게 자, 옆으로 갑시다. 이것도 색다른 아이, 푸베센스, 뭐 웃자라고 이런 것도 없어요. 이렇게 된 아이들 이 꽃이도 잘 됩니다. 요 아이가 꽃이 요렇게, 예, 잔디밭 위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꽃처럼 아주 이쁘게 피는데 색깔도 끝내주고요. 어, 요 아이들이 합식해서 심어놓은 거 보고 환상적이었습니다. 그래서 푸베센스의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 콩나물도 그래서 시간 되면 한번, 예, 해서 심어 볼까 합니다. 합식해 볼까 합니다. 어, 요렇게 푸베센스 오천 원, 밥 많은 아이부터 먼저 가겠습니다. 예. 자, 원종 복랑금, 이, 어, 다 품절돼서 몇 개, 한 세 개 정도 데리고 왔었습니다. 예. 자, 모난데스가 두 개밖에 없는데 요 아이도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어, 구독자님이 요걸 좀 찾아주세요 해서 데리고 왔는데 어, 굉장히 매력적이고 이쁘네요. 꽃이 필 모양입니다. 그죠? 어, 그래서 이걸 원하셨구나. 참 이쁩니다. 샴페인, 예, 계속 어, 짱짱 커지고 좀 크, 조금 더 넓은 데 심어야 되겠죠. 아이들 빵빵합니다. 잘 큽니다. 물 조절 하시고 물을 주시고 난 다음에 생장점 안에 물, 어, 고여 있지 않도록 꼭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고여 있으면 안 됩니다. 뽁뽁이로 물을 꼭 빼주시고, 음, 될 수 있으면 가장자리를 주고 스프레이를 물을 얼굴에 주셔도 물은 뽁뽁이로 꼭 빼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여름이 다가오니까 무르고 이러는 거 걱정하시죠? 요런 아이들은 전혀 그럴 염려가 없습니다. 제가 저번에 한번 요 멋진 아이를 <laughs> 키워가지고 시집을 보냈는데 가슴이 아, 그랬어요. 여기에 어, 위쪽은 분홍분홍하게 물이 들고 자구를 많이 달고 있습니다. 이 자구들이 또, 또 자라고 또 자라고 하면 정말 멋진 수형을 가지는 아이가 됩니다. 예, 요렇게 끝장마다 다 분홍분홍 되니까 구갑기린 팔천 원입니다. 한번, 예, 요렇게 됩니다. 구갑기린 팔천 원. 갑시다. 또 다른 곳으로. 자, 슈퍼노바. 슈퍼노바가 이렇게 큰, 약간 그죠? 중품 이상의 아이가 왔습니다. 꽃이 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분갈이를 다 해줬습니다. 내가 분갈이가 조금 그런가 싶으면 어, 요거 그대로 키우시면 됩니다. 새 흙에다가, 예, 어, 쫙 해서 슈퍼노바 이만 오천 원인데 한 개가 이렇게 작은 아이가 오천 원 하니까 뭐 이 정도 크기에는 이만 오천 원, 어, 저기 뭐 그렇게 비싼 아이가 아니죠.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슈퍼노바 멋스럽죠. 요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있는 아이들도 어, 코베아 코아, 코베아 포아, 예, 코베아, 포아 요런 아이들도 선인장, 천 선인장이란다 다육이과인데 요런 아이들도 같이 요렇게 해서 다양하게 키워보시면 되게 고급지고 멋스럽고 좋습니다. 예, 그냥 로제트, 음, 꽃같이 생긴 아이들도 같이 있으면 이쁜데 이 같이 이렇게 더불어서 있으면 굉장히 멋지고 좋습니다. 자태양 만 원입니다. 크기면 아주 적당하고 좋습니다. 색깔도 정말 물 잘 들었죠. <laughs> 멋집니다. 용신목 만 오천 원입니다. 어, 이거 되게 가격이 저렴해졌어요. 또 세 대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용신목 만 오천 원입니다. 예, 남봉옥 있습니다. 남봉옥 팔천 원. 어, 위에 보슬보슬 올라오는 아이는 뭘까요? 꽃이 올라오려고 하는가 봅니다. 예, 요렇게. 자, 개마옥 만 원입니다. 키워보시면 큰 아이부터 가겠습니다. 예, 개마옥 만 원. 야, 부다 템플이 이렇게 촘촘히 잘 자라서 정말 기분이 좋네요. 어, 저기는 새끼까지 있어요. 애기. 예, 부다 템플이 이렇게 <laughs> 와, 짱 멋있습니다. 콩나물 애기 때부터 데리고 와서 계속 쭉 해왔는데, 예, 뭐 특별하게 없어요. 그냥 그대로 두고 물도 그렇게 별로 많이 먹는 아이가 아닙니다. 어, 사이, 저렇게 사이에 자구가 나오는군요. 부다 템플. 예. 갑시다. 화이트 스파이더입니다. 화이트 스파이더가 굉장히 고급집니다. 예, 이게 무늬를 보시면, 예. 그래서 직접 보시면 훨씬 더 멋있었는, 멋있는데, 요 아이도 자세히 보면 자구가 있는 아이가 있습니다. 요 한 아이가 이렇게 가격이 비싼데 자구가 하나 있으면 가격이 자구도 만만치가 않겠죠. 그런데 그냥 만 이천 원에 그냥 사장님이 주셨어요. 화이트 스파이더입니다. 어, 거미줄로, 어, 그처럼 이렇게 보니까 멋지죠. 그냥 뭐, 자, 어, 뭐였죠? 유리전 뭐 이런 애들보다는 좀 많이 고급지고 멋, 멋집니다. 예. 그래서 요 아이들이 어제 조금 새로 또, 어, 들어왔는데 입고가 됐는데, 어, 굉장히 자기 저기 잘 뽐내고 있죠. 요렇게 다양하게 두시면 좋습니다. 바이오필라, 어, 외두만 해도 뭐 육, 오천 원, 육천 원 뭐 이렇게 막 하는데, 예, 쌍두 단단합니다. 팔천 원입니다.
네, 백봉입니다. 아유, 좋죠? <laughs> 멋지죠? 오천 원밖에 안 합니다. 이 백봉이. 어, 참, 참 싱그럽습니다. 요 아이, 어, 분이 약간 딱 낀다 해도 다시 분은 납니다. 분은 나니까 뭐 잘 키우시면 자구, 자구 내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예, 찾아보시면 백봉을 자구를 어떻게 내는 게 좋은가도 공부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실루엣입니다. 실루엣이 색깔이 더 선명해지고 있죠. 엉덩이 딱 들고, 예, 짱짱해지고 있습니다. 얼굴이 사이에 딱 모이고 있죠. 지금 보인다고 정신이 없습니다. 이제 좀 많이 친해졌나 봅니다. 자기들끼리. 예, 실루엣 육천 원입니다. 아, 파랑색 육천 원짜리도 있는데 요렇게 육천 원짜리도 짱짱 묵은 안에 생장점 사이에 짱짱하죠. 육천 원짜리도 있는데 구천 원짜리 어, 목대 있는 아이들을 심는데, 어, 새로 제가 분갈이를 했어요. 목대가 약간 그래서 했는데 이, 너무 깊이 심어서 목대가 잘 안 보여요. 예, 집에서 다시 심어보세요. 예, 요거는 목대 있고 오래 묵은 아이라 구천 원입니다. 어, 어, 목대가 힘이 약간 조금 없는 듯해서 제가 그렇게 심었었거든요. 이야, 아보카도 크림이 완전 물이 끝내주게 들고 있네요. 군생이. 어, 진짜 이쁘네. 안 이쁜 아이가 없습니다. 네, 양진입니다. 양진 색깔이 참 이쁘고 깔끔하죠. 깔끔하면서, 어, 양진이, 어, 요렇게 많이 묵으면 잎장이 두꺼워지는데 요거는 잎장 끝에 물을, 아이고 빗소리가 커지네요. 잎장 끝에 물을 조금 더 먹으면 요런 현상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스프레이로 물을 빗소리 때문에 물을 조금 스프레이로 뿌려주시면서 키우면 좋습니다. 자, 헤레이입니다. 헤레이. 헤, 헤레이입니다. 아, 이 헤레이가요, 어, 조금 생긴 게 좀 어떤 사람은 징그럽게 생겼다, 어떤 사람은 귀엽다, 호불호가 많은 아이인데, 제가 얘를 왜 데리고 왔냐면, 제가 어떤 고수님이 예, 키운 거 오래된 아이를 봤는데 어, 엄청 신비롭고 멋지더라고요. 예. 어, 그래서 이 헤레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헤레이를 잘 키워보시면, 키워보실 분들이나 아니면 키, 음, 키핑장이나 농장에서 헤레이를 보신 분들은 요 저렴합니다. 이게 칠천 원인가 그럴 겁니다, 아마. 예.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짱짱 먹었죠, 요 아이. 야, 한 아이가 있더라고요. 이 아이도 와 진짜 짱짱 먹었죠. 그래서 한 아이들밖에 없어서 한 아이들만 데리고 왔는데, 이거는 벤바디스고 벤바디스고 벤바디스 군생이고요. 네, 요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어, 다양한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어제 제가 이제 어, 약간 시간이 있어서 그 기르바의 장미를 그 하엽을 다 정리를 했더니 밑에 그 목대들이 목대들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거 왜 안 보이지? <laughs> 목대들이 장난이 아니에요. 하엽을 다 정리해 줬더니 어, 엄청 깨끗하고 이쁩니다. 예, 세월이 지난 아이들이 깊이가 더 있어 가지고 어, 아름다움을 더 선사해 주네요. 농사를 짓는 분들에게는 이 비 소식이 아주 어, 감사한 비 소식이고, 자주자주 밭농사 지으신 분들은 특히나, 예, 특히나 아주 감사한 비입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우리도 그 주시는 것에 감사하면서, 우리가 비를 먹는 건 아니지만 우리의 입으로 들어가는 에, 곡식들이 또 비를 맞으면서 건강해져서 우리의 밥상을 풍요롭게 하고, 우리도 그 밥상 먹으면서 좀 풍요로워지고 <clears throat> 이제 봄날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번 주만 지나면 다음 주가 유월이잖아요. 유월까지도 뭐 봄으로 속하, 속하나요? 아니죠. 육, 칠, 팔이 여름이죠. 예, 뜨거운 여름이 이제 곧 우리를 맞이해 줄 겁니다. <laughs> 예, 오늘도 복된 날 되시고 같이 힘내서 하루를 예, 이겨내 봅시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콩나물이었습니다. 뿅.